안녕하세요. 남대리 세상입니다. 독일카처 모델명은 BD50/50 모델 제품 설명입니다. 간단하게 제품 사양을 먼저 보시면은 청소폭은 510mm, 브러쉬 크기는 20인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흡입폭은 850mm, 이제 정수랑 오수 탱크 용량은 각각 50리터씩입니다. 출력은 1100W고요. 배터리는 24V 115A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 무게는 배터리 빼고 한 63kg 정도 되고요. 배터리 무게가 한 개당 한 25kg 정도에서 한 50kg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한 113kg에서 한 120kg 정도 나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 무게는. 그리고 제품 크기는 1170에 폭이 570, 높이가 1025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 장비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3단 분리가 된다는 거예요. 3단 분리가 되는데 일단 스퀴즈는 분리하시면 되고요. 이 통도 들어 올리시면 통도 그냥 같이 여셔도 되고 빼셔도 되지만 통도 들어 올리시면 분리가 돼요. 통 한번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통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통 분리가 되고 기계 본체, 그 다음에 스퀴즈. 그러면 기계 본체 무게가 뭐 한 40kg 정도 되니까 남자 혼자 더 스타렉스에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보통 체격인 분들은 배터리를 이제 같이 들어 빼서 배터리를 빼고 해야 돼요. 배터리가 들어간 상태에서는 안 되고 배터리를 빼면, 그리고 배터리 뺄 때는 여기 요거 충전기를 빼셔갖고 빼시면 되고요. 배터리를 뭐 분리하셔도 되고 분리를 하시는 게 낫겠죠. 분리하시고 이쪽을 두 개를 분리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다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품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면 밑에는 흡입 브러쉬입니다. 흡입 브러쉬는 바닥을 놨는 상태에서 그냥 밀었을 때 고무가 전체적으로 약간씩 누웠을 때 수평되게 이 상태가 가장 흡입력이 좋은 거고요. 요거는 이제 물량을 조절하는 겁니다. 이제 물량을 max로 하면 많고 min으로 하면 뭐 적게, 수동입니다. 얘는 이제 원하시는 만큼. 앞에는 계기판은 이제 off 끌 때고 여기는 브러쉬랑 흡입을 동시에 할 때 사용하시는 거고요. 이제 동작을 하면은 요걸 레버 잡으면 전진을 가는 거예요. 밀면은 이제 밀어줘야 되는 거죠. 요거는 브러쉬만 하는 거고요. 브러쉬만, 얘는 이제 브러쉬만 돌아가는 거고요.
얘는 흡입만 되는 거예요. 이제 바닥에 주차장에 물이 가나 있으면은 요즘 비 많이 오네요. 그럼 비 많이 올 때 물만 빨아들일 때는 흡입만 하셔갖고 가셔도 되고요. 일단 전원을 끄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두 개의 쇠가 있어요. 가운데 쇠는 이동시 약간 들어주고 올리니까 요거를 밀어 제껴주면은 브러쉬가 안 내려가요. 밑에 뭐 작은 바퀴가 있어서 안 내려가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밀어줬다 당겨줬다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앞에는 누르면은 걔는 누르면은 판이 빠져요. 이렇게 패드 판이 빠지는 방식이고요. 판을 끼우실 때는 여기 그냥 가운데 정 넣으시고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주시면 가운데 넣고 눌러주시면 장착이 됐어요. 판은 장착이 됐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깨끗한 정수 물을 넣는 곳이고요. 최대 50리터 열 수 있고요. 뭐 바닥 세제를 같이 겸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제품은 독일 카처의 기술력으로 심플하게 잘 나왔고, 뭐 잔고장 없고 좋게 잘 나왔습니다. 나중에 이제 보면은 물 필터에 물이 이상 있으면은 여기를 빼시면은 여기 밑에 보면 여기에 이제 물 필터가 있어요. 여기를 꺼내서 이제 청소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물 필터가 있고요. 폐수는 이쪽으로 들어오는데 적어도 한 70%, 80% 정도 차면은 버리시고요. 나중에 요 포도 수시로 한번 헹궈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독일 카처 보행식 청소기 BD50-50 제품 설명이었습니다. 제품 문의는 뭐 서울 남대리 세상이고요. 02-849-8178 상담 전화 주시면 됩니다. 본 제품 판매 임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